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공화당 경선에서 이름을 빼야 한다는 콜로라도주 대법원의 첫 판결이 나와 백악관행 레이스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연방하원이 올 회기에 표결 724번에 입법은 27개에 불과해 입법률에서는 최악의 성적표를 기록했습니다. 미 국세청이 2020년과 2021년 세금 보고한 470만 명 납세자들에 대해 체납 벌금을 10억 달러 면제해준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11월 기존 주택 판매가 382만 채를 기록해 전달보다 0.8% 증가하며 5개월 만에 처음으로 늘어났습니다. 미국에서 QR코드를 잘못 스캔했다가 신상 정보를 털리고 금전 피해까지 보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1월 6일 의사당 점거 사태에 개입했다는 혐의로 공화당 경선에서 이름을 빼야 한다는 콜로라도주 대법원의 첫 판결이 나와 백악관행 레이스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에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이 즉각 미국 최고의 법원 연방 대법원에 상고해 수정헌법 14조 3항에 의한 트럼프 출마 자격에 대한 최후 판결이 어떻게 나올지 분수령을 맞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4년 만에 백악관 재입성을 노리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백악관행에서 발목을 잡히지는 않을까 대선 레이스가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콜로라도 주 대법원은 4대3으로 팽팽하게 엇갈린 결정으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1월 6일 의사당 점거 사태에 개입한 혐의로 수정헌법 14조 3항에 의해 대통령직을 포함한 공직에 출마할 자격이 없다고 판결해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콜로라도 주 대법원은 주 정무장관에게 내년 3월 5일 실시되는 콜로라도 주 예비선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름을 투표용지 명단에서 빼야 하며 투표지에 이름을 쓰는 write-in도 인정해서는 안 된다고 명령했습니다. 콜로라도 주 대법원은 다만 이번 판결은 콜로라도 주 안에서만 적용되며 내년 1월 4일에 발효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콜로라도 주 대법원의 결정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통령직 출마 자격을 박탈할 수도 있다는 전례 없는 첫 번째 판결이어서 2024 백악관행 레이스를 요동치게 만들고 거센 파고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출마 자격 박탈 소송은 현재 미국의 절반인 25개 주에서 제기돼 있어 미국 대선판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고 차기 백악관 주인마저 바꿔놓을지 모르는 핵폭탄급 충격파를 가하고 있습니다. 곳곳의 소송에서 콜로라도와 같은 자격 박탈 판결이 잇따를 경우 트럼프 전 대통령은 각 지역의 경선에서 이름이 빠져 공화당 대통령 후보 자리를 잃을 수도 있으며 1위를 차지하더라도 경합지 본선에서 주별로 자격을 박탈당하면 당선이 불가능해집니다.
현재까지 25개 주 소송에서 판결이 나온 미시간주에서는 지법과 항소법원에서 대통령 출마 자격 여부는 연방의회가 결정해야 한다고 판결했고, 미네소타 주 대법원은 당 후보 결정에는 개입할 수 없다며 자격 박탈 소송을 기각하면서도 3월 5일 경선 이후에는 본선을 위해서 다시 추진할 수 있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콜로라도 주 대법원의 자격 박탈 판결에 트럼프 측은 즉각 미국 최고의 법원인 연방대법원에 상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방대법원이 현재 6대3의 분명한 보수우위 구도이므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유리한 최종 판결을 내려줄 것으로 트럼프 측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측이 1월 4일 이전에 연방대법원에 상고하면 콜로라도 주 대법원의 자격 박탈 판결은 연방대법원 결정이 나올 때까지 발효가 유보돼 3월 5일 콜로라도주 공화당 경선 투표지에는 트럼프 이름이 계속 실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공화당 경선에서는 출마 자격을 박탈당하지 않아 차기 공화당 대통령 후보가 되더라도 내년 3월 시작되는 워싱턴 DC 연방지법의 1월 6일 의사당 점거 사태에 대한 재판에서 치명타를 입을 위험은 여전히 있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의 경합지 여론조사에서 공화당원, 특히 트럼프 지지자들의 25%나 4번의 기소 가운데 하나라도 유죄 판결을 받는다면 범죄자에게 표를 던질 수는 없기 때문에 트럼프 지지를 철회하겠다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연방하원이 올 회기에 724번 표결했으나 통과시킨 법률은 27개에 불과해 입법률에서는 최악의 성적표를 기록했습니다. 공화당 하원은 올 1월 케빈 매카시 전 하원 의장을 선출하는 데에도 사흘간 15차례 투표했으며 그를 축출한 후 마이크 존슨 새 하원 의장을 선출하기까지 4명의 지명자를 낙마시키고 3주간 혼돈과 하원 마비 사태를 겪었으며 조지 샌토스를 제명하는 시도를 세 번째 성사시켰습니다. 비생산적, 비효율적이라는 혹평을 듣고 정치 불신을 배가시키고 있는 워싱턴 정치권에서 2023년 한 해 118자 상반기에는 공화당 하원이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들고 있습니다. 갤럽의 연방의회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지지율이 22%인 대비해 불신율은 73%로 극도로 불신을 사고 있습니다. 공화당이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연방하원은 올 회기에 724번의 표결을 실시했음에도 입법에 성공한 승인 법률은 27개에 그쳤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이는 최근 10년 동안 가장 많이 표결을 실시했으나 가장 적게 입법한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민주당이 상하원을 동시 장악하고 있던 2022년 117차 하반기에는 549번 표결을 실시해 248개를 법률로 승인했습니다. 현재처럼 상하원 다수당이 분리됐을 때인 2013년에도 72개의 입법에 성공한 바 있는데 올해에는 최악의 입법 성적을 낸 것으로 비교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연방 하원을 장악한 공화당 하원 의원들이 4명만 이탈해도 아무 일도 못하는 면도날 차이의 다수당임에도 강경파와 보수파, 중도 온건파 등으로 나뉘어 극심한 내홍을 겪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공화당 하원은 올 1월부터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을 선출할 때에도 강경파들의 반대로 선출 정족수를 넘기지 못해 사흘간 15차례의 투표 끝에 미리 대폭 양보한 후에 가까스로 확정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올 1월 단 한 명의 의원이라도 하원의장 축출 표결을 요구할 수 있도록 양보한 것이 케빈 매카시 전 하원의장을 동료들의 표결로 축출하는 전례 없는 사태를 초래했습니다. 더욱이 후임 하원의장을 선출하는 데 진통을 겪고 4명의 지명자들을 낙마시키며 마이크 존슨 새 하원의장을 뽑았으나 3주 동안이나 내홍과 혼란, 하원 마비 사태를 겪었습니다. 공화당 하원이 입법에 성공한 주요 법률은 국가부도를 막는 데 필요한 국가부채 한도 올리기, 연방 셧다운을 피하기 위한 임시 예산안들, 가장 최근에는 당파적으로 이견이 적은 연간 국방 예산안 등이었습니다. 민주당이 상하원 백악관을 모두 장악하고 있던 지난 회기에선 2021년 8월 10년간 1조 달러나 투입하는 인프라 투자법, 2022년 8월에는 에너지 전환을 본격 추진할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을 가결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2024년 11월 5일 실시되는 차기 대선과 총선에서는 어느 당이 미국민 생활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삶은 개선시키는 입법 성적을 마련했는지를 놓고 표심 잡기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 국세청이 2020년과 2021년 세금 보고한 납세자들 가운데 470만 명에 대해 체납벌금을 10억 달러 면제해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체납벌금 면제 대상은 세금 보고 한 건당 10만 달러 이하에만 적용되며 연소득은 40만 달러 이하의 개인이나 비즈니스, 비과세 가구 등이 해당됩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IRS 국세청이 유례없는 체납 벌금 면제라는 10억 달러짜리 성탄 선물을 납세자 470만 명에게 내놓았습니다. IRS 국세청은 팬데믹 시절인 2020년과 2021년 세금 보고서를 제출하고도 세금을 납부하지 못해 체납 벌금을 부과받은 납세자 470만 명에게 총 10억 달러의 벌금을 면제해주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IRS는 팬데믹이라는 유례없는 사태로 세무행정의 일시 중단, 이에 따른 극심한 적체 등 비상사태를 야기했었기 때문에 체납 벌금 면제라는 특별한 조치를 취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체납 벌금을 면제받을 수 있는 대상은 2020년이나 2021년에 1040, 1041, 1120, 990T 등으로 연방세금 보고를 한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세금 보고서를 제출한 납세자들 가운데 연소득이 40만 달러 이하여야 하며 면제받는 체납 벌금액은 세금 보고 한 건당 10만 달러 이하여야 합니다. IRS는 이 범주에 드는 벌금 면제자들은 470만 명에 달하고 총액은 10억 달러로 나타나 한 건당 평균 206달러를 면제받게 된다고 계산했습니다. 이미 벌금을 납부한 사람들은 refund, 환급받게 된다고 IRS는 밝혔습니다. IRS의 이번 조치는 비록 밀린 체납 세금 원금까지 탕감해주는 것은 아니고 그에 대한 벌금만 면제해주는 것이지만 처음 취해진 구호 조치로 꼽히고 있습니다. IRS는 체납 벌금을 면제받는 470만 명은 별도의 조치 없이 자동적으로 면제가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IRS는 올 연말부터 새해 1월 초까지는 개인 납세자들과 비즈니스 업체들의 벌금 면제를 정리하게 됩니다. 내년 2월 말에서 3월 초에는 신탁과 부동산, 면세 기구들에 대한 벌금 면제를 개정해서 조정해주게 됩니다. 이번에 체납 벌금을 면제받는 개인 납세자들의 70%는 연소득 10만 달러 이하이고 사업체를 포함한 전체에서도 대다수는 연소득 40만 달러 이하라고 IRS는 설명했습니다. 개인 납세자들과 사업체, 면세기구 등은 IRS 웹사이트인 irs.gov에서 계정을 개설하거나 로그인한 후에 정리 일정을 감안해 밸런스를 체크해 벌금이 없어졌는지를 확인하면 될 것으로 IRS는 권고했습니다. IRS는 470만 명에 대한 체납벌금 10억 달러 면제 조치를 완료한 후에 내년 4월 1일부터 다시 새로운 체납벌금 부과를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미국의 11월 기존 주택 판매가 382만 채를 기록해 전달보다 0.8% 증가하며 5개월 만에 처음으로 늘어났습니다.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7% 아래로 떨어지며 주택 거래가 다소 살아나기 시작해 새해 주택시장이 해빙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택시장에서는 모기지 이자율이 내려가며 주택 판매가 늘어나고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11월 기존 주택 판매는 연율로 382만 채를 기록해 전달보다 0.8% 증가했다고 전국 부동산인협회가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 주택 판매가 5개월 연속 감소했다가 처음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30년 고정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7주 연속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에 기존 주택 판매가 5개월 만에 처음 늘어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30년 고정 모기지 이자율은 12월 14일에 7% 아래로 내려가 6.95%를 기록했기 때문에 2024년 새해 초반에도 주택 판매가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택 거래가 다소 늘어났어도 아직 공급 부족이 지속되고 있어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11월에 판매된 중위 기존 주택 가격은 38만 7,600달러로 지난해에 비해 4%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11월에 지역별 기존 주택 판매 현황을 보면 동북부에선 47만 채가 판매돼 전체 추세와는 달리 전달보다 2.1% 줄어들었으며 중위 가격은 42만 8,600달러로 전년보다 4.8% 오른 수준입니다. 서부 지역에선 64만 채가 판매돼 역시 전체와는 달리 전달보다 7.2%나 줄었으나 집값은 60만 3,200달러로 전년보다 5.3% 오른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부 지역에선 가장 많은 177만 채가 팔려 전달보다 4.7%나 급증해 전체 증가세를 이끌었으며 중위 집값은 35만 1,500달러로 전년보다 3.4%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중서부 지역에선 94만 채가 판매돼 전달보다 1.1% 늘어났으며 집값은 28만 800달러로 전년보다 4.9% 오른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11월에 판매된 기존 주택들 가운데 31%는 첫집 마련으로 1년 전 28%보다 증가했습니다. 또한 27%는 전액 현금을 주고 구입한 것으로 1년 전에 26%보다 약간 늘어났습니다. 전국 부동산인 협회는 올 한 해 전체의 기존 주택 판매는 410만 채 이하로 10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할 것으로 추산해 놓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2024년에는 30년 고정 모기지 이자율이 6.3%까지 내려가며 기존 주택 판매도 471만 채로 13.5%나 증가할 것으로 전망해 놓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QR코드를 잘못 스캔했다가 신상 정보를 털리고 금전 피해까지 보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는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FTC 연방교역위원회는 전화 텍스트 메시지나 이메일로 보내오는 QR코드는 스캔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안혜렌 기자의 보도입니다.
갈수록 많이 이용되고 있는 QR코드가 스패머, 온라인 사기꾼들의 새로운 타겟이 돼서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무심코 QR코드를 스캔했다가 사기 조직이 이끄는 가짜 사이트로 연결되고 무언가 신상 정보를 적었다가는 송두리째 털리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주로 스마트폰에서 텍스트 메시지나 이메일로 보내오는 QR코드를 클릭했다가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사기 조직들은 신상 정보를 이용해 은행 계정에 접근해 돈을 인출하거나 물건이나 서비스를 사는데 악용해 크레딧 카드에 거액을 부과시키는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훔친 신상 정보를 이용해 새로운 계정을 오픈하거나 건강보험까지 악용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사기 조직들은 텍스트 메시지나 이메일을 통해 QR코드를 보내오고 배달할 수 없는 물품을 받기 위해선 이 코드에 링크된 사이트로 이동해 절차를 밟으라며 신상 정보를 제출하도록 유인하고 있습니다. 유명 사이트들과 흡사한 가짜 사이트로 연결해 놓아 손쉽게 속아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기 조직들은 특히 도로나 공용 주차장에 있는 파킹 미터기, 콘서트장, 공개 전단지 등에 사기 QR코드를 심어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성능 기술을 가진 spammer들은 일반 고객들이 QR코드만 스캔해도 자동으로 malware를 다운로드받게 만들어 사기 행위를 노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FTC, 즉 연방교역위원회는 믿을 수 있는 업체의 QR코드가 아니면 스캔하지 말라고 강력 권고했습니다. 또한 QR코드에 링크된 가짜 사이트들의 주소를 살펴보면 정부 기관의 .gov 대신 .com으로 돼 있거나 비영리 기구들이 주로 쓰는 .org 대신 .net으로 돼 있고 심지어 회사명의 철자 하나만 틀리게 하는 경우를 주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예상치 못한 QR코드를 받을 경우 그 링크를 따라가지 말고 회사에 직접 연락해보라고 FTC는 권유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